어, 많았죠? 많았어요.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별로 없는데요. 언제?
너무 오래됐어요.
자꾸 저를 때릴 때 웃으면서.
사실관계를 명확히 규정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실례지만 올해 몇 살이세요?
실례네요.
아팠어요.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기프티콘으로 잘 지내지? 이거 먹어 했을 때 헷갈렸습니다. 음, 적극적인 거 좋지.
요건 헷갈리기보다는 음, 이 사람을 계속 보고 싶다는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아니야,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뭔가 나한테 표현을 자꾸 해주면 당연히 날, 나한테 마음에 있는 거 아닌가, 그거?
그러니까 나를 자꾸 칭찬해주고 하니까 이 사람 옆에 계속 있고 싶다? 오히려 이거는 어, 나를 내가 착각한다기보다는 이 사람한테 내가 호감을 느끼는 부분으로 작용하는 것 같아요.
네.
칭찬에 너무, 칭찬은 칭찬이니까?
뭐랄까, 어, 너 이거 좋아하지? 어, 너 이거 좋아하지? 아, 내가 좋아하는 걸 기억하고 있구나.
아, 세니 같은 여자친구 있었으면 좋겠다. 와, 너 왜 이렇게 이쁘니?
고마워. 음, 칭찬은 칭찬, 그냥.
음, 헷갈렸던 적 없어, 진짜로?
네, 뭐 그렇게까지는 없어요. 저는 원래 좀 조심스러워요. 눈치도 좀 없는 편이고 남 거는 되게 눈치 잘 채는데 제 건 잘 눈치를 못 채서 어, 그냥 약간 단순하게 생각해요. 어, 내가 잘해서 칭찬하나 보다. 그래서 그런 걸로 헷갈리진 않는데. 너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왜 그런 거야?
어, 그거는 조금,
남자들이 헌팅을 할 때 기술이라고 표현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남자나 여자 다 똑같지 않나? 눈을 그렇게 자꾸 마주치면, 아니 내가 아는 누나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건 오해할 만할 것 같아. 왜냐면 나도 내가
여자와 삼 초 이상 눈 마주치기. 자, 하다가 야, 저기 테이블 어때요? 어, 잠깐만.
잘생긴 애들이랑 일부러 눈을 마주쳐준대. <laughs> 자꾸 마주쳐준대. 그걸 봤을 때, 아, 여자들은 자기가 좀 관심 있는 사람들은 조금 쳐다보는구나 라는 게 있어서.
세 번 이상 마주치면 호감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점에서 따졌을 때도 자꾸 웃거나 관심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당연히 호감이 있는 거죠.
관심 있는 사람 있으면 쳐다보는 것 같아.
생각해보면 내가 걔를 보기 위해서 눈 돌린 것도 있는 건데, 어, 그렇게 되더라고. 착각을 좀 했죠.
그러면 그 이상 뭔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이 들게 되고, 저 여자가 관심이 없다가도 나를 세 번 이상 쳐다보고 나를 오래 보고 나를 보면서 웃고 자꾸 그러면 관심이 갑니다.
그건 좀 곤란하지. <laughs>
그 질문 선정을 누가 하는 거야?
아마 모든 남성분들이 이 여성이 하는 스킨십에 다 아, 자극을 받으실 거예요.
아, 이게 은근, 은근한 스킨십, 스킨십 종류가 너무 많아서 좀 더 얘를 디테일하게 들어줄 수 있나요?
스킨십? 종, 어, 그 스킨십의 종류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은데?
어... 허벅지에 손이 갑자기
허벅지.
머리에 손 올리는 거 조금 설레고
갑작스럽게 누가 팔짱을 껴서 오빠 절로 가자 했는데
그, 옛날에 그 생각이 나는 거죠. 허벅지 이렇게 툭툭 치면서 웃는 여자들, 내 허벅지를.
또 조금 설레. 아유, 머리 감았어. <laughs> 진짜.
설레라. 그 팔짱을 통해 느껴지는 스킨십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스킨십이죠?
느낌이 있어요.
무슨 느낌?
자세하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어, 좀, 어? 나한테 호감 있어 그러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
나는 딱 이 정도. 머리랑 어깨.
손은요? 손 잡는 거.
아니야, 싫어.
얘가 저 남자한테도 그렇게 하고 저 남자한테 그렇게 하면 아, 원래 그런가 보다 할 수 있는데 나한테 한다. 그렇지 않아요? 정말 싫은 사람은 만지기도 싫잖아요. 근데 만졌다는 것 자체는 나한테 호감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은데.
나만 상관 있지 않을까? <laughs> 그 사람은 상관없고 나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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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은근하게 손 잡는 거.
아니야, 아니야, 싫어.
나만 그런가?
자,
목 떼준다고.
얼굴 만지는 거 싫어.
귓볼 만지는 거는.
어, 그것도 싫어.
재수없어.
이건 백 퍼센트입니다.
야, 근데 이거는 남녀 가리지 않고 다, <laughs> 다.
아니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사람이 관심이 없고, 어, 마음이 없으면 잘해주질 않아요.
물론 다른 사람한테도 그렇게 똑같이 행동한다면 오해하지 않겠지만
어? 와가지고 뭔가 이렇게 챙겨주고 자상하게 굴고 하면은
좀 내가 느꼈을 때 나한테만 좀 특별하다라는 생각하면 충분히 착각할 만하죠.
당연히 마음이 있다고 생각을 하죠. 이건 진짜 남녀 다 똑같을걸?
아니요. 저한테는 항상 다 다정하니까요.
재수없어.
<laughs> 아, 진짜 왜 이래?
몇 시에? 언제? 어디서? 그게 중요한데?
아, 이건 백 퍼센트지. 그리고 단둘이 만나자고 하는 거는 무조건 의심하는 거 아닌가, 이거는?
이건 뭐 말하기 말해 뭐해, 어?
밤은 생각이 많아지지. <laughs> 어.
음.
님도 그렇잖아요.
사람이 시간을 다들 아까워합니다. 단둘이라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단둘이. 너와 나 단둘이 뚜이 뚜이. <laughs>
만나면 바로 고백각인데, 이거는?
내가 옛날에 단둘이 보자고 했잖아. 그때도 의심했어?
오빠는 아니지.
왜?
아휴.
사바사 사바사.
그래, 사바사, 사바사. 케바케 사바사 몰라?
주말에 보자고 합니다.
주말에 보자고 하면
어, 있어. 그 나도 오해한 적도 있어. 근데 내가 눈치가 조금 없는 편인
여자들은 어, 만나자는 얘기를 정말 관심 있는 사람한테 한다고 전 들었어요. 남자들은 좀 달라. 남자들은 살짝 호감이 있어도 그냥 뭐 한번 만나볼 수 있지 이런 게 된대요. 근데 여성분들은 좀 그게 좀 덜 된다고 하던데.
삼십 대들한테 주말은 소중한 시간이니까 뭐지 생각을 할 만큼 되긴 하지.
단둘이 만나자고 하는 건 이건 백 퍼센트입니다. 그린라이트. 주말에 만나자고 하는 거 더 백 퍼센트. 저녁 늦게 만나자고 하는 거 더 더 더 더 백 퍼센트.
기도 하고, 나 근데 말 안 하면 진짜 몰라가지고.
눈치가 없다.
어, 나 진짜 눈치가 잘 없어.
그래 보여.
진짜? 내가 눈치가 진짜 없나 봐.
그러니까 상대는 생각하지 않아도 내가 착각할 만한 문, 부분들이 분명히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사람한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하는 게 아닌가. 관심이 없으면 웃으면 쳐다보면 싸움 납니다.
나도 행동을 되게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앞으로는 조금 민감하게 반응을 좀 해봐야겠어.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는 것 같고, 본의 아니게 상대를 이렇게 오인하게 해서 음, 맘고생 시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조심을 해야겠고.
좀 이렇게 레이더를 좀 이렇게 좀 해봐야겠어. <laughs> 에이씨.